버라이어티 라디오쇼. 친구들아, 너희의 얘기 들려줘. 대가야 모닝 라디오 햇살이 빛나는 아침에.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침을 힘차게 열어드릴 햇살이 빛나는 아침의 DJ 이은빈입니다. 벌써 봄이 찾아오고 있네요. 새싹이 자라고 꽃이 피는 오늘 하루 라디오로 힘차게 아침을 열어봅시다. 첫 번째 사연 들어볼까요? 2학년 5반 황동열 선생님, 저희 반 담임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1년 동안 즐겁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어요. 황동열 선생님, 앞으로도 저희 잘 부탁드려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2학년 5반 친구들이 보내주셨네요. 이렇게 멋진 친구들이 있으니 선생님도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이 사연 듣고 황동열 선생님이 저희 라디오에 답장 보내주시겠죠? 저는 선생님을 믿습니다. 첫 번째 훈훈한 사연 들어봤는데요. 신청곡은 악동 뮤지션의 Give Love 들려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말 틀리네. 마이크 껐어.
황동열 쌤 밖에서 상담하는 못 들었대. 미친. 소리 좀만 더 커도 될 것 같다 그러고.
너무 크다. 아, 나 처음부터 말 틀린 거 봤지. 안녕하세요. I'm so sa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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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 정도 소리가 딱 적당하다.
아, 그래? 너와 다녀래. Give love 사랑을 좀 주세요. Give love 사랑이 모자라요. 매일매일 전하는 사랑을.
벌써 2분밖에 안 지났다.
어?
더 천천히 읽어도 되겠다. 2분밖에 안 지났다.
Oh my god. 매일매일 전하는 사랑을 그 띵동 어떡해?
응?
띵동 어떡해?
아, 지금 찾다 놀 안 돼.
띵동! 그럼 내가?
야, 띵동을 하지 마.
알았어. 그럼 첫 번째 문제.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냥 퀴즈 나갑니다.
<laughs> 아, 그 첫 번째 문제도 해야 되나?
첫 번째 문제밖에 없으니까 그냥 문제 나갑니다로 해. 바꿔.
바꿔? 아, 그냥 시작할까요? 이러고 그냥 할까? 시작해볼까요? 저희 학교는
어디야? 수강하고 있으면 안 작년부터 다음 주는 제가 어.
기럽 사랑이 모자라요. 매일매일 전하는 사랑이 그녀에게도 다가오는 기럽 사랑이 모자라요. 매일매일 전하는 사랑이 그녀에게도 다가오지 않으니. Give love, give love.
세면쌤이 노래 멘트 다 구려줘.
두 번째 사연입니다. 이번에 입학한 1학년 학생이에요. 같은 학년 남자아이가 있는데 좋아하는 감정이 생긴 것 같아요. 고백을 하고 싶은데 고백하면 차일 것 같고 차이면 친구로도 못 남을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키어키영님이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그래도 좋아하는 감정이 있다면 고백해보는 게 어떨까요? 저도 좋아하는 남자애가 있었는데 고백을 하다가 연락을 했는데 그 남자애가 받아줘서 지금은 <laughs> 남자친구가 됐습니다. 제 생각에는 연락을 먼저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연락을 하다 보면 서로에 대해 더 잘 알게 되고 그 후에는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좋은 결과 있기 바래요. 신청곡은 아스트로의 고백입니다. 신청곡을 듣기 전에 간단한 퀴즈를 맞추는 시간이 가져보겠습니다. 소정의 상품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 대가야고 Q&A 시작해볼까요? 저희 학교에는 멋진 국어 선생님이 계십니다. 과연 저희 학교에는 국어 선생님은 몇 분 계실까요? 정답은 페이스북 페이지 대가야고 대신 전해드립니다에 올라온 게시물에 댓글로 답을 적어주세요. 추첨을 통해 소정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라디오쇼는 없었다. 이것은 라디오인가 오디오인가? 대가야 첫 아침 버라이어티 라디오쇼. 친구들아, 너의 이야기를 들려줘. 대가야 모닝 라디오 햇살이 빛나는 아침에. 지금까지 DJ 이은빈이었습니다. 마지막 곡은 아스트로의 고백을 듣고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불렀어?
어?
왜 했더니?
왜 그 계속 BGM 나와가지고. 뭐지 이러고.
반응이 좋대. 1학년 반 좋고 3학년 몇 명 내려와서 듣고.
아, 그래?
3학년 들어달라는 애도 몇 명. 절대?
나 너무 절었는데.
절대? 김다는 진짜 좋아하는 놈이다. 김다은, 김수지.
아, 알아. 그 아스트로 나온다 하니까 진짜 좋아.
응. 야, 거의 10분 만에 끝나.
근데 차라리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뭔가. 응, 사연 하나 더 해도 될 것 같아.
이러세요.
그래서 단어도 말이 힘들어.
짜장면.
하지마.
뭐야? 아니, 방금 남자.
아, 좀. 끝났지? 이제 대본 또 적어야 돼. 다음 주 수요일에 또 봐요.
아, 그만할 거야. 다음 주 목요일에 또 보자. 오늘 수요일 목요일이야.
목요일.
어, 목요일에 또 봐야 할 거야.
뭔가 이런 반응.
왜? 반 반응 대박. 라고 하시는데.
오, 다행이다.
됐어.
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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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엔 내가 여기 안 있을 거야.